휴가를 얻고 그 수양에 데려다 주기, 그냥 운전사 역할로 갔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뭐 이런 거는 전혀 생각도 안 했고,
구원받기 전에 한 오 년 정도 뭐 강연이나 유튜브나 아니면 주일 설교 말씀 들으면서 많이 저 나름대로 공부하고 고민을 했었는데,
처음에 저희 부모님 따라서 하계수양회를 처음 방문하게 되었고요.
강압에 이끌려서 교회 생활하다 보니까 신앙생활에 마음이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믿지 않으니까 뭐 모르니까 세상 사는 거에 대해서 자기 위주로 살았죠.
근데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어떻게 하면 지옥을 갈 수 없는지에 대한 부분은 못 찾았던 것 같아요.
마음으로 지는 죄는 어떻게 그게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구원을 받은 줄 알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네, 그 당시 제가 스스로 구원 의심이 있었고 복음이 있다는 교회에서 말씀을 들었다고 하지만 아, 내가 구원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번 하계 수양에서 확실히 구원을 받고,
우리 딸이 울면서 애원을 했어요. 마지못해 이제 하계수양회를 가게 됐죠.
봉사하시는 분들도 다 웃고 있고, 아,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다 웃고 떠들고 다 함께 여기까지 와서 있을까 좀 궁금해졌습니다.
이 하계 수양회는 일단 오면 되게 은혜롭고 따뜻한 곳인 것 같아요.
그 성경은 좀 읽어봤었고 노아방주 얘기도 들었습니다만은 하나의 그냥 전설적인 이야기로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운명인 저를 위해서 나 대신 죽어주셨구나, 피 흘려주셨구나. 그때 이제 처음으로 주님께 되게 많이 감사하다라는 그런 기도를 저절로 드렸던 것 같아요.
이 죄를 지음으로써 예수님이 그렇게 고통받으시고 그렇게 되신 거를 아, 나 때문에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좀 이제 죄에 대해서 많이 돌아보게 되고,
온 김에 잠깐 들어봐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그때 많이 바뀌었죠.
어머, 그랬구나. 정말 그랬구나. 다 이루었네. 이렇게 쉬운 걸 내가 몰랐네.
누구든지 찾게 되는 그 마음이 있다. 제가 죄인인 것도 확실히 깨달아지고,
구원을 받고 나서 이 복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나니까 아, 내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거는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게 정확하게 깨달아졌었어요.
내 세상은 하늘에 있고 천국에 있다는 것을 제가 느끼고 구더기만도 못한 제가 구원을 받아서 주님 앞에 이렇게 엎드립니다.
답을 모르는 인생에서 답을 아는 인생으로 많은 것들이 달라졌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던 마음이 감사함으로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알기에 불안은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인생의 답은 인생을 만드신 분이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완전히 변화된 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확실히 달라진 우리. 하계수양회를 통해 인생의 답을 찾은 우리가 증거입니다. 변화된 우리를 보고 사랑의 하나님을 믿으며 함께 하계수양회로. 영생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천이십삼 하계수양회.